한가위 연휴를 앞두고 열리는 최고위원회입니다. 한 해의 결실을 거두는 시기인 만큼 서로의 수고를 격려하는 다정한 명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코스닥과 코스피가 동반 상승을 한 가운데 저기 경제 상황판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가 사상 최초 3,500을 넘어섰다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산업통상자원부가 9월 수출입 동향을 발표했는데요. 올해 9월 수출액이 659억 5천만 달러로 집계가 됐습니다. 사상 최대 기록을 경신한 겁니다. 22년 3월에 638억 달러를 기록한 게 3년 6개월 전입니다. 반도체 수출은 작년 대비 22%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 성과를 올렸고 또 자동차 수출액도 4개월 연속 증가세가 이어졌습니다. 우리 국민과 기업, 정부가 합심을 해서 이뤄낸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과 같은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긴 하지만 충분히 극복해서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미국의 경제지 포브스가 한미 관세 협상을 다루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그의 경제팀은 아시아 거래에 매우 서툴렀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여러 압박을 받을 수 있겠지만 한국이 정말 큰 타격을 감당할 수 있다. 단순히 방어만 잘하는 나라가 아니라 가끔은 한 방을 날릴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높게 평가를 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나라의 경제력과 그리고 국민적 저력에 대해서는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져야 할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지난 30일 인터뷰를 통해서 한미 관세 협상을 두고 크게 비관적이지 않다라고 언급을 한 만큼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부를 믿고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